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9월 4일 오늘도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여러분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들 나오고 있는지 뉴욕 증시 중심으로 일단 먼저 살펴보도록 하자면, 이 뉴욕 증시는 8월달 실업률이 일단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졌어요. 그러면서 임금 상승률이 둔화됐다는 소식도 연결되면서 Fed의 긴축 완화 기대감이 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위원들이 매파적인 발언을 했고, 이 제조업 관련해가지고 지표도 좀 안 좋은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야, 이거 경기 침체 아니야? 라는 생각 때문에 전체적으로 혼조세로 장이 마감되었다라고 하는데, 일단 매파적인 발언은 안 좋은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 제조업 관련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자, 어떻게 이걸 분석을 해보면 좋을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8월달 고용 동향 보고서가 이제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그때 이제 보여지는 게 비농업 고용은 이제 예상치가 17만 명이었는데 1만 7천 명 더 높은 18만 7천 명이 증가를 하면서 이렇게만 보면은 안 좋은 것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비농업은 예상보다 조금 높아졌다라고 하더라도 실업률이 높아졌습니다. 미국에. 원래 3.5 수준이었죠. 이게 3.8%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임금 상승률 있죠. 이 임금 상승률이 전월 대비 0.2% 상승을 해가지고 예상치인 0.3%보다 좀 밑도는 모습이 보여졌다라고 다시 0.3%보다 밑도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실업률 괜찮고 임금 상승률 완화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돼. 이 미국의 뜨거운 노동시장이 안정되기 시작을 했다라는 부분이 보여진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지금 여러 가지 에너지나 이런 부분도 부담이 되겠지만 이 임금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쉽게 진정이 안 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가운데, 이게 안정이 되면 향후에 소비자 물가지수는 물론이거니와 생산자 물가지수 등 물가지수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안정세를 보여줄 수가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거는 당연히 어떻게 보면은 선행 지표이기 때문에 그 다음 지표들까지 안정적인 인상적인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금리 인상 가능성을 낮춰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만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내용 굉장히 좀 우리가 높게 평가를 해볼 가치가 있다라고 봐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9월달 FOMC에서 금리를 동결할 확률 꾸준하게 80% 후반을 기록을 했었잖아요. 이번에 93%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11월달 같은 경우에도 50% 아래로 빠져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더 빠지게 된다면은 향후 방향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바닥은 지금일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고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독일에서 열린 행사에서 노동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맞추는 일부 진전이 이루어지곤 있지만 고용시장은 여전히 강하다. 3.8, 0.3% 올라간 것 같지만 여전히 굉장히 낮은 수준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봤을 때에는 이게 매파적이다. 그러니까는 금리 관련해가지고는 이제 긴축적인 통화정책을 이어갈 것이다라고 이제 분석이 되게 되거든요. 하다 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의 악재로 연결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은 여기서 말하는 이 실업률이 이제 9월 달에도 조금 더 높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야, 그러면은 이들이 하는 이러한 얘기들의 근거가 하나씩 하나씩 깨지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기다린 순간이 올 수도 있겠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내용은 지금은 약간 걸린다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긴 하지만 이 제조업 업황 이런 것들 위축세 계속되게 된다면은 당연히 실업률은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는 이걸 마냥 나쁘게 볼 것도 아닌 것 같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제조업황 위축세 지속된다라고 하는 게 마냥 악재는 아닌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실제로 암만 경기가 좀 침체되려는 기미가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이나 이런 걸 보면은 강하잖아요. 이게 양극화가 조금 보여줄 수는 있다라고 하더라도 미국은 쉽게 안 꺾인다라는 증거가 그런 부분에서 보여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도 저는 충분히 이제 미국이 버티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완만한 침체 혹은 골디락스로 차근차근 가는 이런 모습이 보여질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현재 국제유가는 WTI 기준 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85.55달러로 플러스 1.92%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약세, 달러는 강세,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외에 일단 현재 어떤 뉴스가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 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리의 고점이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이제 중국에 대한 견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려는 모습들이 하나씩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상무부에선 대놓고 중국에 대응할 채찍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며 경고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완벽한 단절은 원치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며 약간 bad cop, good cop, 약간 이 컨셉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고는 있는데, 네, 이런 모습 자체가 중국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헝다 같은 경우에도 파산 보호 신청 최근 낸 거에 이어서 비구이 위안 지금 채권 상환 연기입니다. 예, 연기에도 위기진화 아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한번 터졌을 때 한국 입장에서도 부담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부분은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금 부동산 쉽게 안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건설사들만 힘든 게 아닌가 봅니다. 보험사들 같은 경우에도 투자자들 우려 진화에 나섰다라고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보험사들만 연결이 되었을까요? 아니죠. 중국의 은행들도 당연히 이 건설 시장에 연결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금융 쪽이 전부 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게 터졌을 때 그냥 건설 하나만 터지는 게 아니라 모든 부분이 뒤흔들릴 수 있다라는 부분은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고, 그리고 특히나 이 중국의 은행 쪽에서 만약에 문제가 크게 발생을 하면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2016년에도 중동발 자금 이탈이 굉장히 컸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2014년에 유가 한번 급락을 하고 쌓아놓은 유보금을 통해서 중동에서 버텼는데 2015년에 금리도 한번 올라갔고 쌓아놓은 것들이 조금 빠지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해외에 투자해놨던 자금들을 자국으로 다시 가지고 갔던 겁니다. 자, 근데 중국 역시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 투자 굉장히 많이 놨을 거 아니에요. 그럼 한국에도 그 비중이 크다라는 걸 생각을 했을 때 중국에서 만약에 우리 죽을 것 같아. 내가 해외에 투자해놓은 거 다시 가지고 와야겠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증시가 한번 쭉 빠지는 모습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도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최악으로까지는 안 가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중국 인민은행 또 한 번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된다라고 하는데, 이게 얼마나 통할지, 그리고 통한다면은 이게 증시의 반등에 얼만큼의 영향을 미칠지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AI가 뜨면서 고성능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당연히 HBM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일단 고성능 설계 아니면은 반도체 생산 싹 영향을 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이쪽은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메타랑 LG랑 손을 잡았다라고 하는데 이게 되면 좋은 게 뭐다? 지금 LG 같은 경우에는 애플에도 부품을 굉장히 많이 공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큰 손 중에 하나인 메타까지 손을 잡는다? 그럼 LG 입장에서는 부품 규모의 경제를 맞춰갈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메타의 컨텐츠가 제대로 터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서 또 한번 실적이 쭉 올라가는 모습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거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로봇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스마트 팩토리에 들어가는 이 협동 로봇들이 많이 주목을 받았는데, 지금은 가전 쪽의 로봇도 주목을 받는다라고 하니 로봇 청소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관련으로도 테마가 연결될 수 있으니까 보시면 좋고요. 지금 흑자 전환하자마자 조선 노조 파업 찬물 얘기 들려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일단 임금이 많이 깎였기 때문에 올리는 건 어쩔 수가 없긴 할 겁니다. 근데 이제 필요 이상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조선 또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조선 기자재까지 해가지고 이쪽 테마를 섹터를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빨리 안 끝나면 리스크다 라는 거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시장의 유동성이 좀 많이 말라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비교적 쉽게 상장할 수 있는 스팩이 굉장히 열풍이 불고 있다라고 얘기가 들려오고 있어요. IPO를 했을 때 굳이 이제 프리미엄을 못 받기 때문에 스팩으로 눈을 돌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자, 그러면 고금리가 유지되면은 지금과 비슷한 흐름이 앞으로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스팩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수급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다 한다면 의심을 하면서 관련 시장 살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우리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하락이 나온다면 21선을 주목을 해보자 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지금까지는 조금 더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도 여전히 저는 큰 틀에서는 바뀌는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럼 현재 위치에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가치 있는 내용이 뭐가 있는지 여기에 집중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오는 내용을 좀 먼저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자면, 지금 이 대형원전 같은 경우에는 웨스팅하우스 관련된 내용들 때문에 약간 속도를 못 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SMR 관련으로 상당히 급격한 속도를 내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미국에서 대략 4조 원치의 일거리를 가지고 왔다라는 내용이 최근에 있었죠. 그러면 앞으로도 미국을 시작으로 영국이나 SMR에 이제 계획이 있는 이런 국가들에서 많은 물량을 좀 가지고 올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다? 뭐가 됐든지 간에 결국에 주기기 제작이 가장 많이 남는 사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SMR 사업을 따오면 따올수록 두산 입장에서는 아, 정말 정말 사업 잘하고 있구나 라고 평가를 하기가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대형 원전 같은 경우에서도 속도를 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올해 하반기에 두산은 정말 한 단계 더욱더 발전하는 모습 우리에게 보여줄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근데 두산이 원전 관련된 사업만 진행하고 있나요? 아니죠. 이외에도 가스터빈 관련 사업하고 있고, 이를 시작으로 수소 쪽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투자하고 있고, 그리고 해상풍력 같은 경우에도 얘기가 들려오고 있잖아요. 근데 해상풍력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남부발전이랑 대용량 풍력 발전기 이거 이제 개발 진행한다라고 이야기 들려오게 되었고, 수소랑 가스가 조금 잠잠했었는데 지금 수소 관련해가지고 지자체에서 준비해놨던 것들 하나씩 하나씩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운영 개시한다라는 내용 들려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수소 인프라 앞으로도 더욱더 많이 깔릴 가능성이 높게 될 것이고, 두산 입장에선 수소가 기업의 핵심 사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프라가 커지게 된다면 더욱더 매출을 발생을 시킬 수 있는 부분이 많아지다 보니까, 야, 이거 긍정적인 실제로 매출이랑 연결될 수 있는 또 하나의 먹거리가 떠오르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것만 하더라도 아, 이 두산은 사업 걱정을 할 필요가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상반기 목표 이상을 채웠다라고 하는데, 이건 암만 생각을 하더라도 이 내용 자체가 우리가 웃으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것들 최대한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는 가운데 수급과 차트를 어떻게 보면 좋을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요. 자, 일단 가장 먼저 오늘 또 한번 이 외국인 쪽에서 매도하는 그림이 보여지고 있긴 합니다. 자, 그런데 알아야 될 건 뭐다? 제가 이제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는데 외국인 매수한 거 대비로 봤을 때 매도가 많지가 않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매도가 멈추고 조금의 매수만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하락 나온 거 금방 회복할 가능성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이 수급을 외국인 1순위로 놓고 보다가 여기서 빨간불 들어오게 된다면 아, 큰 거 온다 <laughs> 라는 식으로 기대심리 가지면서 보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나오면 좀 버티시고 이제 빨간불 들어오게 된다면 거기서부터 다시 한번 V자 나올 수 있다라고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때부터 비교만 하더라도 매수할 때는 되게 크게 크게 먹고 매도할 때는 되게 조금씩 조금씩 던집니다. 이건 앞만 봐도 매집이기 때문에 결국 시간은 우리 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있다라는 걸 두산 쪽 보시면 좋고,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지지라인부터 하나씩 세팅을 하도록 하자면, 현재 여기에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하면 상단까지 가잖아요. 이거 항상 말씀드렸는데 반대로 상단 찍고 21선 이탈하면 뭐다? 하단까지 간다. 그래서 21선 이탈이 없다면은 굳이 지금 이 상황에서는 매도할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지라인은 굳이 딴 거 볼 필요 없이 21선 이거 한 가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올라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라는 걸 꼽아봐야 되는데, 저는 결국 베스트는 현재 위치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얼만큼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제가 생각을 했을 때에는 추세 있죠. 추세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다 보시면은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중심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빠르게 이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까지 올라간다. 그리고 여기를 딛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한다면 여기부터 이제 한 번 더 빠르게 올라가는 모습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수렴 이후에 발산이 이렇게 나온 건데 빠른 시간 내에 다시 한번 올라와서 이 위에서 꾸준하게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추세 전환을 현재 위치부터 이렇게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1차 목표는 뭐다? 제가 몇 번이고 강조를 드리고 있는 이 매물대 상단 부근. 개인들 물량 소화를 조금 하긴 했지만 여전히 많은 물량 소화 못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갔을 때 개인들 본전 생각하고 매도하는 움직임 나올 수 있을 것이고, 이러한 부분이 가격의 하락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다는 건데, 그러면 이제 그거를 버티기가 싫다면 2만원 아래까지만 노리고 거기서 매도하고 나머지는 천천히 보시면 되는 거죠. 한데 여기서 만약에 이 수급이 괜찮다라고 하고 가격이 버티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이러한 플랜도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서 다음 스텝도 밟아가시면 좋은데, 이건 또 이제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다뤄볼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2만원 아래까지만 보셨으면 좋겠고, 자, 그럼 이를 바탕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총정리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SMR은 물론이거니와 수소 쪽 모두 긍정적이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수급을 봤을 때 외국인 매수한 것 대비 외국인 매도가 너무 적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크게 걱정할 필요 없고, 외국인에서 매수가 돌아오게 된다면 빠른 시간 내에 반등 한번 노려볼 수 있다. 세 번째 지지라인은 21선 이탈 없으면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 부분은 볼린저 밴드 상단, 그리고 나서 여기를 뚫었을 때 돌파를 한다면 어디까지 기대할 수 있다? 2만원 아랫부분까지. 근데 만약에 2만원을 돌파하는 모습이 수급과 함께 연결되면 어떻게 볼 수 있냐? 그러면은 여기 위에 매물대 딱 뚫고 단기적으로 또 한번 튕겨 올라가는 모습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최근에 이렇게 튕겨 올라갔던 것처럼. 자, 그렇게 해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정리를 마칠 수가 있겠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삼천당 제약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멤버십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좋은 결과 많이 내게 되었는데 같이 한번 야, 이거 나도 구경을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멤버십 영상도 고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